안녕 담담 여러분, 담담이네 담경이에요. 오늘은 사촌 오빠 집에 와서 사촌 오빠와 함께 재밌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오늘 할 게임은 동물 흉내내기 게임이에요. 그럼 오빠가 문제를 내면은 저희가 문제를 내서 맞추는 게임이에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고고! 먼저 첫 번째, 제가 한번 여기 옆에 엄마가 있거든요. 엄마가 맞추기로 했어요. 담서가 안 한다 그래서 엄마가 대신 맞춰줄 거예요. 그럼 시작해볼게요. 자, 제가 먼저 일단은 동물 흉내를 내볼게요. 친구들 잠깐만요.
빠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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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빠빵, 엄마 빠빵.
자, 첫 번째 흉내는 잘 봐주세요.
엄마 빠빵, 빠빵, 엄마 빠빵, 엄마 빠빵.
오리.
틀렸습니다. 자, 세 번 기회 있어요.
엄마 빠빵.
자, 이제 두 번 기회 남았어요, 친구들. 친구들도 함께 맞춰보세요.
엄마 빠빵.
닭.
엄마 빠빵.
땡!
엄마 빠빵. 엄마 빠빵.
마지막 기회.
엄마
참새.
정답! 자, 엄마가 맞췄네요. 그 다음 두 번째 문제도 한번 낼게요. 자, 친구들도 같이 맞춰봐요.
엄마 줘. 엄마 줘.
자, 시작할게요.
야야야.
호랑이.
정답! 오, 한 번만에 맞췄네요. 친구들은 과연 맞췄나요? 자, 세 번째 문제 갑니다. 아, 너무 비슷해.
무서워. 표범.
땡! 자, 두 번 기회 남았습니다. 친구들은 감이 오나요?
치타.
땡! 마지막 한 번 기회 남았어요, 친구들. 아까 전에 방금 전 호랑이랑 조금 비슷하지만 잘 맞출 수 있을 거예요.
무서워, 사자.
정답! 오, 세 번만에 맞췄네요, 이번에. 자, 그 다음 네 번째 문제 가볼게요. 자, 친구들 한번 맞춰보세요.
방송사고.
깜짝이야. 자, 그 다음 네 번째 갑니다.
강아지.
정답입니다. 이거는 너무 쉬웠죠, 여러분? 여러분도 맞추셨나요? 자, 그 다음 다섯 번째 문제, 고고! 자, 이제 이거 하고 한 문제밖에 안 남았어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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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자, 여러분도 맞춰보세요. 이건 조금 어려워요, 조금.
캥거루.
땡! 자, 두 번 기회 남았습니다. 여러분 감이 오시나요?
아! 미어캣.
딩동댕! 자, 마지막 문제, 여섯 번째 문제, 고고! 이거 내가 해줄게.
응? 네?
이거 곤충도 되지. 공벌레. 자, 그러면 너무 쉬워갖고 공벌레로 바꿀게. 자, 다음 마지막 문제. 이번엔 조금 어려운데, 이번엔 동물이 아니라 곤충이어서 잘 생각해야 돼요. 공부. NG, NG. 아, NG 말고, NG 말고. 자, 곤충입니다. 제가 스포를 해버렸어요. 원래는 공벌레였는데 딴 걸로 바꿨습니다, 여러분. 곤충이에요. 맴맴맴맴맴맴맴.
매미.
딩동댕! 여러분도 맞히셨나요? 자, 그러면 너무 쉽죠, 여러분?
너무 쉬워요.
근데 어려운 것도 있었지 않아요? 자, 친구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는 어떤 게임, 어떤 영상을 찍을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